안녕하세요, 정구입니다. 오늘은 유자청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물에 베이킹소다를 타서 깨끗하게 씻어주세요. 유기농으로 농사를 지은 거라 겉모양이 깔끔하지는 않아요. 맛있는 유자차를 얼른 먹고 싶네요. 깨끗하게 물로 여러 번 씻어주세요. 유자 꼭지는 숟가락으로 떼어주세요. 손가락으로 유자 꼭지를 몇 개는 뗄 수 있어도 많은 유자 꼭지를 떼기는 힘드니까요. 유자 꼭지 있는 곳에 이물질이 많으니 꼭 빼주시고 채반에 넣고 물기를 깨끗하게 제거해주세요. 껍질을 까서 잘게 썰어도 되지만 이렇게 통째로 썰어도 됩니다. 이번에 유자청을 만드는 양이 3kg인데 일일이 껍질 까는 것도 힘들어요. 썰기 편하게 먼저 반을 갈라서 최대한 얇게 썰어주세요. 3kg를 자르고 씨를 빼려니까 시간이 많이 걸리네요. 불편하고 귀찮지만 유자씨는 독소가 있기 때문에 꼭 빼주셔야 합니다. 이제 마지막 한 개 남았네요. 유자에서 빼낸 씨가 500g 정도 정말 많지요? 유자청을 담을 용기도 뜨거운 물에 소독해서 건조해주세요. 설탕은 꼭 흰 설탕으로 사용하세요. 유자가 2.5kg니까 1대1 설탕도 2.5kg 준비해주세요. 설탕을 조금씩 여러 번에 나누어서 섞어주세요. 설탕이 유자와 함께 골고루 섞이게끔 저어주세요. 물을 안 넣어도 유자에서 나오는 단물이 많네요.
이제 유리용기에 숟가락으로 조금씩 담아봅니다. 만들기는 조금 힘들어도 용기 하나하나 담을 때는 마치 겨우내 먹을 김장을 담그는 그런 기분이 들어요. 실온에서 2, 3일 놔두었다가 냉장 보관해서 드세요. 감기 예방에도 좋고 차로 마시기도 좋아요. 딸기잼이나 파스타 소스병을 버리지 않고 깨끗하게 씻어 놓았다가 이럴 때 쓰면 정말 좋아요. 이제 마지막 병에 담으면 끝! 처음 만들어 봤는데 정말 뿌듯하네요. 구독자분들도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상온에 3일 숙성시킨 유자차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예쁜 병에 담은 걸로 먹어보겠습니다. 정말 맛있겠지요? 유자의 뜨거운 물을 보니까 벌써 향기가 좋네요. 티스푼으로 잘 저어주세요. 이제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작은곰이었습니다. 구독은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